와, 많이 힘든 상황이에요. <laughs> 오랜만에 자라 세일을 다녀왔습니다. 자라 세일 기간에 맞춰서 쇼핑 다니시는 분들 많으시죠? 저는 자라 세일 딱 꼼꼼하게 챙겨서는 못 다니는 편이고, 이번에 우연히 이제 쇼핑 딱 들어갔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걸 보고 이제 눈치껏 아, 세일이구나, 뭐라도 찾아야겠구나 하다가 이제 쑥 돌아다니다가 이제 세일폭이 좀 큰 거 몇 개를 좀 집어왔어요. 겨울이 더 가기 전에 입고 싶은 옷들 챙겨왔는데 같이 풀어보려고 왔습니다. 함께 보실까요? 자, 이겁니다. 이번에 쇼핑해온 아이템들을 여기서부터 하나씩 꺼내볼 텐데 솔직히 두서 없어요. <laughs> 컨셉을 갖고 간 것도 아니고 뭘 사야지 하고 목적을 가지고 간 것도 아니고 노렸던 아이템이 있는 것도 아니어서 그냥 보고 괜찮고 잘 입을 것 같은 옷들 몇 개 골라봤거든요. 꺼내볼게요. 일단은 요 티셔츠가 두 가지입니다. 맞지? 하나는 이렇게 맨투맨 보이시죠? 이렇게 맨투맨 하나를 가지고 왔고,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얇은 면티거든요. 앞면과 뒷면의 느낌이 살짝 이렇게 다른, 뒤가 주인공이네요. <laughs> 가지고 왔는데 세일폭이 컸어요. 과연 몇 프로 할인을 받았을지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40%입니다. 45,900원인데 40%니까 거의 한 2만원대에 샀겠죠. 이건 사이즈를 일부러 라지로 갖고 온 이유가 팬츠를 샀는데 배럴 핏 바지예요. 입었을 때 조금 박시하게 입을 수 있는 옷들 이렇게 해서 골라봤고, 요 맨투맨은 기모감이 있는 거거든요. 겨울 옷이고 할인폭이 좋습니다. 55,900원인데 40% 할인을 받아서 구매를 했고, 마찬가지로 라지 사이즈 구매한 요 바지가요. 이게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사실 맞을지 모르겠어요. 사이즈를 평소에 3, 4를 입는데 없어서 3, 6을 사봤거든요. 89,900원, 근데 할인폭은 40%. 배럴핏 팬츠까지 같이 구매를 해봤습니다. 잠깐 입어볼게요. 일단 바지는 사이즈는 좀 큰데요. 이게 어차피 약간 걸쳐 입는 옷이라서 딱 붙는 것보단 훨씬 나을 것 같은 느낌. 살짝 상콤하게 핑크를 먼저 입어봤어요. 예쁘지 않아요? 데님의 핑크는 국룰. 사실 이거보다 조금 더 베이비 핑크의 예쁜 반팔티가 있었는데 제가 쿨 톤에 약간 라일락 비치면 얼굴이 좀 창백해 보여가지고 조금 덜 마음에 드는 이 티셔츠로 사왔는데 나름 괜찮네요. 뒷모습 이렇게 박시하게 입고 그 벨트만 매고 딱 하면 살짝 이렇게 느슨하게 입기 너무 좋고, 살짝 전체 샷은 이런 느낌입니다. 자, 워킹을 또 해볼게요.
힘. 많이 힘든 상황이에요. <laughs> 갈아입어 볼게요. 요 맨투맨은 원래도 엄청 좋아하는 스타일. 그냥 편하게 입기에 너무 괜찮지 않아요? 역시 라지 사이즈, 살짝 박시한 멋으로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입니다. 그리고 안쪽이 다 이게 기모라서 너무 따뜻해요. 이렇게 세일할 때 이런 아이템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살짝 본의 아니게 지금 느꼈는데 이거 약간 크리스마스 느낌이네. 멜란지안 컬러가 예뻐가지고 샀는데 약간 그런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. 이런 거 이렇게 맨투맨 입을 때는 멋을 낸 듯 안 낸 듯 이렇게 편하게 입어주면 좋은 것 같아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여기에 또 하나 구매한 아이템은 결국은 또 샀어요. 약간 무스탕 느낌으로. 요거는 세일템이 아니었어요. 12만 9,900원이고 스몰 사이즈를 구매했고 하이넥 스타일입니다. 짧은 숏 자켓 좋아하시는 분들 요거 한번 도전해 보실래요? 이렇게 안쪽은 스웨이드 느낌으로 해서 진짜 리얼 무스탕 느낌을 그대로 가장 클래식한 카멜색으로 구현을 했고, 이 양면인가 봐요. 왜냐면 주머니가 양쪽이 다 있고, 디테일 좋아. 주머니 안쪽도 이렇게 털 소재로 다 돼 있거든요. 저는 구매한 목적이 털 부분으로 입을 거였기 때문에 먼저 털 느낌으로 연출을 해보겠습니다. 너무 박시하지 않는 게 예쁘겠다. 이 털면으로 입고 싶어서 구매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연출을 해봤습니다. 제가 지금 라지 사이즈의 기모 맨투맨을 입다 보니까 요건 또 스몰이거든요. 찰떡은 아니지만 너무 좋아요. 제가 원하는 스타일. 숏한 느낌, 기장이 길지 않고 털면으로는 주머니가 살짝 사선으로 해서 귀엽게 리얼 포켓으로 처리가 다 되고, 요거 뒤집어서 입잖아요. 그 무스탕 특유의 무드가 여기 또 더 잘 보이잖아. 원래는 이게 메인면이에요. 얘가 아예 접혀 있는 게 털면으로 입었을 때 팔이 짧은 이유가 요런 포인트고, 진짜 추운 날 여러분 털이 속으로 가게 입어야 되는 거 아시죠? 살짝 털이 안쪽에 가면 약간 더 빡빡한 감은 있거든요. 그래서 사이즈를 고르실 땐 여러분 한 사이즈 올리세요. 무스탕 면으로 입으면 주머니가 아웃 포켓 스타일로 예쁘다. 대망의 마지막 아이템입니다. 요거예요. 너무 사랑스럽죠? 이건 기본적인 니트 자켓에 살짝 이렇게 퍼로 트리밍이 돼 있습니다. 팔도 그렇고 너무 예뻐서 연말 연초나 이렇게 모임 많을 때 한번 분위기 내기 너무 좋고요. 실내 활동 많이 하시는 분들 보통 이렇게 이너 그냥 심심한 거 하나 딱 입고 들어가서 코트 벗고 나면 아무것도 없잖아요. 그럴 때 이제 뭐 직장에서도 그렇고 사실 좀 이지하게 입을 수 있어요. 계속 이 팬츠에다 보여드리기는 하지만 그럴 필요 없이 스커트도 괜찮고 그렇게 입으시면 너무 예쁠 니트 아우터까지 이렇게 봤습니다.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